네, 아합의 집을 향한 그 예후의 숙청이 본격적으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세벨이 예후의 손에 죽고 이 아합 가문에 속한 이 왕자 70여 명도 다 죽임을 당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후는 남아있는 잔당들을 멸절하기 위해 사마리아로 가던 도중 남유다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게 되고 잘 만났다, 이 목을 벱니다. 이러한 이 예후의 열심으로 신앙 개혁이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데, 문제는 남아있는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입니다. 그 이세벨의 딸이기도 하죠. 이 희대의 악녀 이 아달랴는 그 아하시야가 죽은 후에 제일 먼저 자신의 손자들을 살육합니다. 여왕이 되기 위해 이 경쟁자들인 이 손자들을 죽이는 것이죠. 그래서 아달랴는 이 아하시야를 이어 결국 그 유다 왕국의 최초의 여왕이 됩니다. 이때 아마도 이 사단은 기뻐하며 춤을 췄을 것입니다. 이제 여자의 후손은 없다. 이 다윗의 씨는 끝이 났다. 그러므로 우리의 머리를 짓밟을 이 메시아도 사라졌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의 후손입니까? 이 아브라함과 이 다윗의 후손이죠. 이 다윗의 씨가 다 죽으면 메시아의 탄생이 없다는 것을 마귀도 이 귀신같이 잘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달랴는 이 사단의 도구로 쓰임을 받고 실제 실행자는 그 뒤에 있는 사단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기가 막힌 이 상황 속에서 한 여인을 준비하십니다. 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인데요. 그 피가 낭자하는 대사륙의 현장에서 요아스라는 이 갓난 아이를 몰래 구출해냅니다. 결국 이 요아스를 통해 이 다윗의 후손, 메시아의 씨가 겨우 이어지는 힘겨운 역사를 우리가 오늘 본문 뒤에서는 보게 됩니다. 이런 역사들을 볼 때 참 기가 막히는 거죠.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근심 걱정도 없으시고 이 모든 일이 쉬울 것이라 생각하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이 사단이 없고 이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이 없으면 쉬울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오늘 아달랴가 미쳐 날뛰며 손자들을 살육할 때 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기 어려우십니다. 히틀러가 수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할 때 그 일을 막기가 어려우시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회개하고 변화되는 일은 쉬운 일입니까? 어렵죠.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될 정도로 어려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도 어려우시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셔도 때로 우리 인생이 어려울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교회는 어렵죠. 창세 이후로 교회는 늘 언제나 끊임없이 어려웠습니다. 이 죄인이 이 죄인을 만나 변화되려고 하니 서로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교회라도 우리는 옆에 있기라도 한데 이 북한은 아예 이 교회가 들어갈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현실이지만 어렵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렵다고 하셨지 못한다고는 안 하셨습니다. 어렵긴 해도 어린 양의 피로 세워진 교회는 결국에 승리할 것이다. 아멘이시죠? 예, 최후의 승자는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입니다. 이 사실을 믿기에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의 약속인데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네, 그렇습니다. 모든 인생 앞에는 사망과 생명으로 가는 양 갈래길이 있습니다. 사단이 안내하는 길은 그 길이 넓고 화려하지만 그 끝은 사망입니다. 반면 하나님이 안내하시는 길은 힘들고 좁고 외로운 길이지만 그 끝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생명의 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 이기는 자가 승자입니다. 이 마지막에 이기는 길을 선택합시다. 잠깐 어렵겠지만 그 선택은 영원히 후회하지 않는 선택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러한 생명의 길을 택한 또 한 명의 의인이 등장하는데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입니다. 예후가 사마리아로 가던 중 여호나답을 만나서 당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에 아합 가문을 멸절하는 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것인지 제안할 때 주저하지 않고 그 길을 선택합니다. 우리 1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 번만 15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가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지금 여호나답이 예후의 사역을 돕는 것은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여호나답은 정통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의 겐족속입니다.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한 미디안계 혈통이죠. 지금의 사우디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예후를 여호나답이 섣불리 도왔다가 실패하면 자신도 죽고 이 자신이 속한 민족들도 몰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처럼 어려운 길이라도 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을 드릴 수 있는 그 용기 있는 이 사람이 여호나답이었습니다. 결국 예후와 여호나답은 힘을 합쳐서 아합과 이 바알의 세력을 완전히 소탕하고 뒤이어서 그 유명한 예후 정권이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이 예후가 왕이 된 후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습니다. 이 바알만 섬기지 않았을 뿐이지 이 베델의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아합과 똑같은 길을, 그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호나답이 이 모든 불순종의 역사들을 쭉 옆에서 지켜보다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이 후손들에게 유언을 합니다. 뭐라고 유언하냐면, 야, 내가 살아보니까 그놈이 그놈이더라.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타락한 인생들과 함께 살 이유가 없는 것 같다. 그러니 내 후손들, 너희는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되 집을 짓지 말고 포도원이나 밭도 가꾸지 말고 포도주도 절대 먹지 말라. 대대손손 너희는 유목민이 되어서 양떼와 이 장막을 치고 이 광야를 떠돌아다니면서 살아라. 그 유언을 이 가슴에 새긴 이 여호나답은 그리고 그 후손들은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요, 중동의 광야를 떠돌아다니면서 영원한 유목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신 분들은 이 광야를 지나시다 보면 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소위 이 베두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인데요. 약 3000년 전 여호나답의 유언을 지키며 유목민의 삶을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훗날에 그 여호나답의 후손들은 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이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 하나님이 그 여호나답의 후손들은 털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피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죠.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예를 통해 이 후손들이 받게 될 복을 약속하시는데요. 예레미야 35장 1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후와 여호나답의 시작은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끝은 달랐습니다. 사울과 다윗도 시작은 똑같았는데 끝이 달랐습니다. 우리 모두 처음은 몰라도 중간은 몰라도 끝이 좋은 인생들이 됩시다.